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산신국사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송혜교 씨 관상을 좀 풀어주신다고 했는데 어떤 관상을 갖고 있나요?
네. 음, 오늘은 속 시원하게 송혜교 이분에 대한 관상을 속 시원하게 제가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이분 관상을 제가 전체적으로 보면, 자, 이분 관상 한마디로 딱 놓고 보면 한마디로 얼음공주다.
어,
전체적인 상이 그냥 얼음, 얼음 관상입니다. 얼음공주. 자, 이분을 보면 좌우에 이쪽 볼에 보면 남자가 안 보입니다. 남자가. 남자가 없어야 되는 상입니다.
음,
다 음, 음으로 가득 찼습니다. 이분이 남자를 보면 어떻게 볼까요? 이분은 남자가, 송혜교 이분은요, 남자한테 관심이 없습니다. 얼음 공주예요. 남자한테 관심이 없습니다. 내 주장이 되게 강해요. 난 내게, 내게 전부예요. 구속당하는 거 되게 싫어합니다. 누구 뭐 이거 되게 싫어합니다. 자기 위주로 그냥. 이걸 되게 밝히는 그런 성향인데 남자가 없어요. 남자들만 관심이 많은 거예요. 남자들이 따르는 거예요. 정작 송혜교 이분은 음 됐거든 이거예요. 그냥. 이분, 이분 관상을 놓고 보면 눈 밑에 여기 뭐가 흘러요? 굉장히 강한 음의 기운이, 굉장히 차가운 음의 기운이 흐릅니다. 눈 밑이. 그러니까 이 눈 밑이라는 건 뭐예요? 남자들을 보면 어떻게 봐요? 다 내 밑이에요, 그냥. 내 눈 위에, 내 눈 위에 보이는 남자는 아무도 없어요. 이분은. 이게 너무 강합니다. 그리고 좌우도 이렇게 보면 이쪽이 다 음, 음입니다. 음양. 음, 양이 없어요. 음, 음만 있어요. 그러니까 얼음공주예요. 남자한테 관심 없습니다. 이분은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다 하고 사는 사람이에요.
음,
근데 보면 입술이, 입술이 되게 도톰합니다. 사실은.
네,
이분은 특별하게 이 코끝, 이 코끝에서 요, 여기가 연결이 너무 잘 됐어요. 이게 너무 연결이 잘 되다 보니까 이게 무슨, 무슨, 이게 뭐, 뭘로 형상하냐면 이게 돈입니다.
어,
금전입니다. 평생 이, 이분은 평생 돈 떨어질 일이 없습니다. 왜? 코끝하고 여, 여기하고 너무 좋습니다.
이분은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사는 게 맞아요. 그렇게 사, 살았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분하고 같이 살았어. 어떤 남자가 말만 안 했을 겁니다.
음.
오, 난 너하고 오, 너무너무 안 맞아. 이런 소리를 되게 많이 했을, 많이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나, 음, 됐거든? 이거예요. 불만 가지면 끝내. 끝이에요. 관심 없습니다, 남자에.
근데, 어, 이런 뭐, 그, 이렇게, 비하인드 스토리로 들으면 남자 관계가 너무 복잡하다고 그런 얘기도 있던데.
예. 주변에 여기는 남자를 좋아하는 상이 아니란 말이에요, 관상이.
네. 음,
주변에 남자가 많을 뿐이에요.
아,
주변에 남자만 되게 많고 따를 뿐이에요.
음,
그러니까 주변의 남자가, 남자들이 다 원하죠.
음, 가만두질 않네.
어, 송혜교를 원하는 거예요, 이분은. 근데 정작 본인은 관심 밖이에요, 그냥. 어, 이거란 말이에요. 합의 안 돼요.
그러면 또 결혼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한 번 실패?
이분은, 이분은 관상을 놓고 보면요.
네.
아, 오십 대까지는 결혼은 아예 없어요.
아,
그냥 오십 대까지는 쭉 가야 돼요.
혼자서.
혼자서 쭉 가는 게 낫습니다. 그러면 이분한테 결혼, 결혼운이 들어오는 게 뭐냐면 오십오, 육십 이렇게 두 번에 들어올 겁니다. 이거는 이분 관상을 전체 놓고 보면 오십오, 육십 요때 이분을 어떤 남자들도 송혜교 이분을 리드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 강해요. 자, 오십오 세 이때 만나는 남자면 어때요? 반대로 여기, 여기가 딸죠. 여기가 끌려갑니다. 뭐 요즘 말로 뭐, 뭐 아우라라고 그러나 뭐라고 그러나 그 빛이 엄청날 겁니다. 여기가 빠져들면 그건 성공을 할 수가 있어요. 송혜교 이분이 남자한테 빠져들잖아요. 그러면 결혼 성공합니다. 근데 지금까지 어떻게 했어요? 남자들이 빠졌지 송혜교 이분이 빠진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안 맞죠. 남자들이 빠져서 결국 다 물러가잖아요. 그겁니다. 근데 이때 전화에 정말 이때, 이때 만나는 남자가 어떤 남자냐? 관상을 보면 외국에 왔다 갔다 하면서 금융, 금융업 쪽으로 보입니다. 하는 분이에요. 어마어마한 명예 돈을 갖고 있을 겁니다. 이분을, 이분을 만날 겁니다. 이 관상을 놓고 보면. 이때 그러면 이분은 어떻게 될까요? 모든 게 풀리죠, 이제. 어? 나는 다 정리가 되죠. 내가 진짜, 이분은 내가 진짜 사랑한 남자가 없습니다. 이 관상을 놓고 보면요. 내가 사랑한 남자는 없어요. 내가. 그냥 남자가 따를 뿐이지. 나 미쳐서 따라다녔을 뿐이지. 없습니다. 정작 이때는 어떻게 변할까요? 내가 사랑하는 남자가 나타나죠. 음. 내가 올인을 해버리죠. 전부죠, 인생에 이제. 이분의 관상이 그렇습니다. 이때가 최고의 황금기가 될 겁니다. 아마. 그러면 이분이 한국에 여전히 있을까요? 아니에요. 거의 외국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살 겁니다. 남편이 워낙 유명합니다. 그 남자를 그때 만납니다. 이 관상을 놓고 보면. 그래서 지금까지 이 송혜교 이분의 관상은 뭐예요? 주변에 남자들은 엄청나게 많다. 똥파리가 많을 뿐이다. 이렇게 결정하는 게 아마 옳다고 봅니다. 이상 산신국사였습니다.